조금 개량의 여지가 있고 실제로 미 연방 대법원도
말 그대로 보기만 인터넷으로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국회 세 번째 대법관 세 번 하나 세 거거든요. 그러면
선고에 앞서 이 사건의 진행 경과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었고 위대한 국민은 승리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경이로운 시민혁명을 만들어주셨습니다. 만장일치로 인용해 주신 헌법재판소 이정미 소장 대행을 비롯한 재판관 여러분께 진심으로 국민의당을 대표해서 국민과 함께 존경을 표합니다. 국민의당은 촛불명령을 받들어 국회 탄핵을 주도했습니다. 헌법재판소 탄핵 심리에도 무한책임의 자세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제 다시 무한책임의 자세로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해서 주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정치, 경제, 외교, 남북관계 모든 것이 엉망입니다. 촛불과 태극기를 하나로 모으고 광화문 광장과 시청 광장을 통하게 해야 합니다. 국민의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국민의 혼란과 불안을 극복하고 대한민국을 통합하는 데 모든 것을 던지겠습니다. 우리는 금을 모아서 IMF 환란을 최단 시간 내에 극복한 저력이 있습니다. 헌재의 결정에 모두 승복하고 각자의 위치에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자고 제안합니다. 황교안 대행은 국정 공백을 최소화하고 대선 준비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이제 대통령 탄핵으로 국회도 여야가 없어졌습니다. 의원 개인의 양심과 소신에 따라 개혁입법 처리에 온 힘을 합치자고 제안합니다.
대선이 60일 남았습니다. 갈라진 대한민국을 대통합하고 길 잃은 대한민국을 전면 리셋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국민통합 세력, 합리적 중도개혁 세력, 경륜과 경험을 갖춘 세력, 미래 전문가들이 모든 힘을 합쳐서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에 나서야 합니다. 국민의당은 국민통합으로 87년 체제의 종식, 정권 창출, 국가 대개혁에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헌법재판관 만장일치로 탄핵되었습니다. 오늘 탄핵 인용 결정은 대한민국의 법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필 규정의 결정입니다. 대통령 역시 법 위에 설 수 없다는 당연한 진리를 우리 국민들이 증명한 것입니다. 평범한 대다수의 국민 정서와 헌재의 판단이 일치했다는 것은 고맙고도 행복한 일입니다. 현명한 결정을 내려주신 헌법재판소 재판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상처가 치유되지도 않은 상황에서도 대통령 탄핵 소추부터 인용까지 믿고 기다려주신 세월호 유가족과 우리 국민들에게 감사와 위로 그리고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헌재 탄핵 인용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입니다. 교섭단체 4당 원내대표 회동이 월요일 13일에 있습니다. 국민의당이 국회에서 화합과 상생을 통한 질서 있는 수습에 앞장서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상대로 탄핵이 인용됐습니다. 국민과 역사의 승리입니다. 지난 5개월 가까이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과 헌정유린 일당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면서 이번 기회에 이 나라의 낡고 병든 체제를 마감하기를 열망해 오셨습니다. 그 위에 정의롭고 깨끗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모든 인간의 국민의 존엄성이 보장되는 그런 상생의 대한민국을 열망하셨습니다.
이제 그런 국민의 열망이 실현될 수 있는 최초의 기틀이 형성됐습니다. 앞으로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또 좋은 정부가 수립되고 이런 국민적 열망을 부응할 수 있는, 열망에 부응할 수 있는 새로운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그렇게 국민과 함께 그런 대한민국 꼭 만들어야겠습니다. 국민들이 스스로 뽑은 대통령이 임기 도중에 파면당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불행한 일입니다. 다시는 우리 역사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런 심각한 민주주의의 위기 상태가 폭력에 의해서나 헌정 중단에 의해서 해결되지 않고 헌법 질서 내에서 헌법재판소의 탄핵이라는 절차로 순조롭게 원만하게 해결된 것을 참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국민의 수준이 이제 범궤도에 올랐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수준, 또 민주주의의 수준을 앞으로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데 우리 국민의당이 또 여야 정치인들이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탄핵 결정에 대해서 찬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탄핵을 격렬하게 반대해왔던 사람들의 자유로운 의사표시도 계속 존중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것이 폭력적이거나 불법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평화로운 가운데 의사표시를 하는 것은 좋겠지만 이제 헌법에 따라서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를 이루고 헌정 질서를 회복하는데 모든 국민들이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헌재 판결을 존중합니다. 국민의 탄핵이 헌재에 의해서 만장일치로 인용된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은 국민의 뜻이 법에 의해서 받아들여진, 그래서 대통령을 파면한 우리나라 헌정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촛불 시민혁명의 승리의 날이라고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이 법에 의해서 파면되는 안타까운 현실이 있었다는 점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시민혁명이 정신으로 새로운 나라 건설에 박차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 분열된 나라를 개혁의 정신으로 통합하고 무너져가는 경제를 살려서 일자리를 만들어서 국민에게 희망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전쟁의 위협에 쌓여진 우리 한반도를 평화로운 나라로 건설하고 안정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이 앞장서서 기득권과 특권의 과거를 청산하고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승복해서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건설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단합하고 통합하는 길을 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헌재의 결정을 환영합니다. 헌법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점을 확인했다고 생각합니다. 촛불을 든 천만 시민의 외침 가운데 가장 감동적인 대목은 내가 나를 대표한다는 말이었습니다. 헌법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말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헌법 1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를 확인한 오늘 헌재의 결정으로부터 시작해서 헌법 10조의 실현을 위해서 국민의당이 전면에 서서 노력을 다짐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헌법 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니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 국가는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박근혜 탄핵을 넘어서서 나의 삶을 개선하라는 주권자의 요구를 오늘부터 엄숙한 마음으로 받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민주법치국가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떳떳하게 세계 만방에 과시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의회민주주의, 국민주권국가, 어느 누구도 무시하거나 유린하거나 군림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100년 대계를 오늘 다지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탄핵을 두고 갈등과 반목은 깨끗이 잊고 서로 화합과 치유를 통해서 미래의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데 매진하는 것이 위대한 대한민국, 지혜로운 대한민국 국민의 상을 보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울러 이번 탄핵 결정의 교훈은 앞으로 있을 대선에서 또 다른 법을 유린하거나 법의 정신을 훼손하거나 법 앞에 군림하는 대통령이 출현해서는 안 된다는 역사의 준엄한 명령이고 국민의 염원이라는 것을 교훈 삼아서 훌륭한 대통령을 선출하는 국민의 슬기와 지혜가 모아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도하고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현직 대통령이 탄핵되는 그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은 위대했습니다. 그리고 또 8대 0의 만장일치로 그 탄핵 인용 결정을 내려주신 이정미 헌재 소장 대행을 비롯한 여러 재판관들과 헌법재판소의 노고를 치하드립니다. 이제 갈등과 혼란을 종식시키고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될 때입니다. 여태까지 국민들의 바람은 단순한 대통령 한 사람 내려오게 하라는 그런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를 바꿔달라는 것입니다. 이제 곧 있을 대선과 또 국회 일정을 통해서 앞으로 국가를 대개혁하는, 그래서 개헌에 대한 힘을 모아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렇게 현직 대통령이 탄핵으로 헌법재판소에 이 판결을 받는 일이 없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 정권을 몰아내는데 무려 5개월이 걸렸습니다. 그것은 현행 헌법상 그런 대통령을 몰아내는 방법이 탄핵밖에 없기 때문이고, 탄핵은 헌법과 법률 위반을 요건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민주국가라면 민심이 떠나는 순간 그 정권은 무너져야 하고 즉각 교체되는 것이 민주주의 원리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국정 운영의 틀과 시스템을 바꾸자고 하는 개헌의 출발점입니다. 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제왕적 대통령, 대통령 1인에게 모든 인사와 예산과 정책의 전권이 부여됨으로 인해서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하고 절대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 제왕적 대통령제를 폐기하라고 하는 것을 70% 이상의 국민들이 우리 정치권에 준엄히 요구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거에 의한 정권교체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선거가 아니더라도 국민의 의사가 정치에 즉각 반영되고 그에 따라서 정권이 교체되는 그와 같은 개헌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헌법에는 문제가 없다, 제도에는 문제가 없다, 사람이 문제다라고 하면서 이 지난 30년 동안 실패한 제왕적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 그런 대선 주자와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안이하고도 오만한 대선 주자와 이 패권주의 세력의 집권을 막지 않으면 정권 교체는 될지 몰라도 그 정권 교체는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는 정권이 되고 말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5년 동안 또 국민이 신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막아야 된다. 반드시 개헌을 성공시켜야 된다. 개헌을 성공시켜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방금 국회의장과 사당 원내대표 회담이 월요일 날 아침 10시 반으로 이렇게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서 있는 수습을 위하고 국회가 이제 모든 전 상임위를 열어서 현안 보고와 업무 보고를 받도록 하고 2월 국회에서 다 하지 못했던 개혁 입법, 민생 법안을 처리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국론 분열 치유에 상당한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엄중한 위기 상황입니다. 정치권은 소모적인 정쟁을 중단하고 나라 살리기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국민의당이 적어도 한 세 가지 정도를 유의하면서 집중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선거 이후를 우리는 걱정을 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더 이상 분열과 갈등과 대립으로 가지 않고 하나로 결집되고 통합되는 그런 중심적 역할을 국민의당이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탄핵의 완성은, 촛불 민심의 완성은 개헌에 있습니다. 분권적 대통령제로의 개헌을 통해서만이 촛불 민심은, 탄핵의 결정은 완성되는 거라고 믿습니다. 개헌에 그 어느 당보다도 우리 국민의당이 선도적, 중심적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선, 아마 60일 이내에 있는 대통령 선거에 저희 국민의당이 물론 이기하겠지만은 저는 이기고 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확실한 교체를 이루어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교체, 시대 교체의 역사적 사명을 국민의당이 충실하게 그리고 치열하게 수행하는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저녁 때라도 바로 소집을 해서 만나셔서 국정에 대한 책임 있는 모습을 놓치지 말고 다 해주셔야 한다 이렇게 건의를 드립니다. 그래서 좀 서둘러서 월요일까지 기다리실 일은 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당에서 좀 강하게 요청을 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드리고요. 오늘 아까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파면 결정이 나왔습니다마는 사실은 113년 전 그 갑오 동학 농민혁명이 비록 실패로 끝났습니다마는 그 정신이 면면이 살아 움직여서 이번에 촛불 민심으로 드러난 것이었고, 그러한 촛불 민심의 힘으로 제2의 동학 농민혁명은 성공의 길로 가닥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성공으로 완수하기까지는 앞으로 많은 과제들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정치위기, 또 심각한 경제위기, 또 남북관계 위기를 타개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모든 문제들을 원점에 놓고 진지하게 논의하고 결론을 내서 또 반드시 실천해 나가는 그러한 노력이 절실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한 길에 우리 국민의당이 앞장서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방금 우리 유성엽 위원장께서 원내대표 회담을 오늘 바로 제안을 했어야 하니까 말씀하셨는데, 사실 제가 어제 언론에 브리핑을 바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당 원내대표 회담을 갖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마는, 그래서 어제 11시에 수석 부대표 간 회담을 열었습니다마는, 자유한국당에서 만약에 인용이 된다면 자기들은 분위기가 바로 원내대표 회담에 참여할 분위기가 못 된다. 그래가지고 저희들도 또 그러면 야4당 원내대표만 할까 이렇게 하다가 또 그것이 여러 가지로 논의해 본 결과 자유한국당 입장을 고려해서 월요일 날은 바뀌었다라고 하니까 자유한국당 입장을 고려해서 월요일로 결정을 한 것이고, 또 국회의장께서도 본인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 국회의장과 사당 원내대표를 월요일 날 아침 10시 반 아니면 11시에 지금 시간을 그렇게 됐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또 자유한국당의 입장도 우리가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수석 부대표 간에는 주말 동안에 계속 논의가 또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